한화 이글스의 두 명의 외국인 투수 페냐와 산체스가 모두 부상으로 빠진 사이에 손혁 단장은 외국인 교체를 위해 대만으로 떠났습니다. 작년 한때 메이저리그와 기아 타이거즈에서 관심을 보인 엄청난 선수가 자유계약 FA로 풀리는데요. 손혁은 대만으로 바로 출국하여 해당 에이전트와 계약에 대해 논의를 했고 성공적인 1차 협상을 마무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선수의 스위퍼를 보면 작년 NC 다이노스의 페디 선수를 연상케 하는데요. 대만의 해설진과 타자들조차도 감탄하면서 전혀 공을 못 맞추고 있습니다. 먼저 제2의 페디라고 불리는 에릭 스타웃 선수의 스위퍼를 먼저 보겠습니다.
一局下半的攻势，感觉好像快没电了。 <laughs> 哎呦，棒子飞得比球还要远。
哦哟，
<laughs> 张志豪也想要来传一下一垒，是不是？
对，他想要把它射回去。 <laughs>
哦，这一球是遭到三振，来看一下外角。
这没办法，这对左打者来讲说啊，真的不太好抓了。
志豪这边做一个球，38%的打击率。中间方向，艾斯特直接跳起来抓篮板，把这个弹跳球来，哇！但是又是这个外角的变化球，让打者变成了人体电风扇，遭到了三振。艾斯特投出这场比。
어떠신가요? 좌우로 흘러가듯이 빠져나가는 스위퍼의 각도를 보셨나요? 에릭 페디에 전혀 뒤지지 않는 스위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스위퍼를 던지는 선수가 전무하고 매우 희소합니다. 희소하다는 건 타자들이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좋은 성적을 만들 수 있다는 의미죠. 국내 선수 중에 스위퍼 구종을 잘 치는 선수는 거의 없다 할 만큼 삼진을 잡을 수 있는 확실한 구종이 있는 에릭 스타웃은 매우 매력적인 투수입니다. 이 선수는 대만 야구에서 볼넷이 1.7개에 피홈런이 0.5개밖에 불과할 정도로 정교한 제구력과 구위를 가지고 있는데요. 평균 92마일의 직구와 80마일의 슬라이더, 77마일 커브, 그리고 스위퍼와 체인지업을 모두 던지는 선수입니다. 뒤늦게 이 선수의 소식을 들은 LG트윈스 단장도 급하게 알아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한화 이글스에서 먼저 연락을 주고받은 것이 확인됩니다. 페냐 선수는 나이가 많아 직구의 구위가 떨어지고 체인지업의 단조로운 패턴을 보여주면서 안타를 맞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제구력이 안 좋은 날에는 5이닝을 못 채우고 내려오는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산체스가 커브를 배우면서 나름 잘 적응해주고 있고 젊은 외국인 투수이기에 산체스보다 페냐를 교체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구위가 떨어진 페냐 대신 교체될 스타웃 선수가 하반기 10승 정도만 거두고 방어율 2점대의 기대치만 유지해준다면 한화 이글스의 하반기 반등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5위까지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만큼 작년 KT 위즈처럼 뒷심을 발휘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게임입니다. 손혁 단장은 라이언 일병 구하기 영화처럼 동서인 최원호 감독을 구하기 위해 몸소 출장을 가는 등 엄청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최원호 감독에게 최소한 1년 정도는 더 감독직을 맡길 거라는 판단으로 보입니다. 최원호 감독을 1년을 더 봐야 한다는 건 한화 이글스에게 닥친 가장 큰 악재라고 생각이 되네요. 과연 언제까지 한화 이글스와 최원호 감독이 함께할 수 있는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LG 트윈스는 뒤늦은 외국인 교체 경쟁에 들어섰지만 서울을 홈으로 쓴다는 이점과 외국인 용병과 장기 계약을 한 전례가 있어 많은 용병 선수들이 선호하는 구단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이점을 가지고 스카웃 선수와 협상을 해볼 계획이라고 합니다. 용병의 연봉 상한이 정해진 만큼 결국 어느 구단이 용병의 마음을 이끌 수 있는지 기대됩니다.